이미 잘 되고 있거나 곧 잘 될 예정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단꿈TV입니다. 사람의 나이를 대개 청년, 장년, 중년, 노년으로 구분합니다. 몇 살까지가 청년일까요? 60살까지입니까? 분명 마음은 그렇습니다. 정부의 각종 청년 지원 프로그램 신청 나이로 볼 때 만 19세부터 34세까지를 청년으로 봅니다. 그 시기 창업을 하면 소득세 면제 등 많은 혜택을 줍니다. 장년은 만 35세에서 49세, 중년은 만 50세에서 64세, 국민연금, 노인연금 기준 나이인 65세 이상이 노년입니다. 하지만 70 할머니 몸짱, 80 할아버지 몸짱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요즘 70도 노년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유엔은 2015년 4월 인간의 생애 주기를 5단계로 나누면서 새로운 연령 구분 기준을 제안했습니다. 17세까지 미성년자, 18세에서 65세 청년, 66세에서 79세 중년, 80에서 99세 노년, 100세 이후 장수노인으로 분류했습니다. 65세까지가 청년입니다. 요즘 시대에는 여러분이나 저나 모두 청년입니다. 어찌어찌 장사하며 살다 보니 벌써 세월이 흘러 다들 지금의 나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떠신지요? 그럭저럭 잘 살아온 것 같습니까? 도대체 뭘 하며 살아왔는지, 난 실패한 인생이야 하며 회의가 드는 분도 있고 잘 살아왔어, 이만하면 나쁘지 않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아무튼 계획대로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젊은 시절 50이 되면 정말 어른이 되어 세상 사는 두려움이 없어질 줄 알았습니다. 60이 된 지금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65이 되면 어떻게 될까? 70이 되면 어떨까? 아, 80이 되면. 기대보다는 막연한 걱정이 앞섭니다. 아직도 뭔가 결실을 만들어내지 못한 것 같아 마음도 조급합니다. 시간은 유한하다는 사실이 압박하고 있습니다. 80, 90을 산다 하지만 과연 정상적인 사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삶이 얼마나 남았을까 하는 걱정이 드는 건 누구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일모도원. 날은 저물고 갈 길은 멀고. 러시아의 어느 청년이 28살 때 내란 음모죄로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영하 50도가 되는 겨울날 형장에 끌려와 기둥에 묶였습니다. 사형 집행 시간을 생각하며 시계를 보니 살 수 있는 시간이 5분 남았습니다.
28년을 살아왔지만 단 5분이 이리도 천금 같기는 처음이었습니다. 이제 5분을 어떻게 쓸까 생각을 했습니다. 함께 형장에 끌려온 동료들과 마지막 인사를 한마디씩 하는데 2분, 오늘까지 살아온 인생을 생각하는데 2분을 쓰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1분은 오늘 이 시간까지 발을 붙이고 살던 땅과 자연을 마지막으로 한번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2분이 흘렀습니다. 이제 삶을 정리하자니 문득 3분 뒤에는 어디로 갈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눈앞이 캄캄해지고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28년 세월이 지나도록 매 순간을 아껴 쓰지 못한 것을 아프게 후회했습니다. 만약 내가 죽지 않는다면, 만약 산다면 나의 삶은 끊임없는 영원처럼 느껴지며 1분이 100년과 같으리라. 만약 내가 살아남는다면 인생의 단 1초를 소홀히 하지 않을 텐데. 마지막으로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한 후 천열 죄수들의 머리에 두건이 덮이고 병사들이 총을 발사하기 직전 갑자기 형장에 마차가 급히 들어와 황제가 특사로 그들의 형을 감형하였음을 알렸습니다. 사실 황제는 정말로 처형할 생각은 없었고 단지 혁명 노름을 하겠다고 설치는 젊은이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겠다고 처형 쇼를 한 거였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자신의 동생에게 편지를 씁니다. 실수와 게으름으로 시간을 보낸 나의 인생을 생각해보니 너무나 후회스럽다. 인생이란 신의 선물이다. 이렇게 소중함을 더 먼저 알았더라면. 하지만 이제 나의 인생은 바뀔 것이다. 나는 다시 태어났기 때문이다. 이후 그는 4년간 시베리아 형무소에서 시간을 보내게 되며 만기 출소한 후 자신의 책상에 큰 글자로 한 문장을 적어 놓습니다. 인생은 5분의 연속이다. 죽음의 5분 전, 1분 전, 그리고 죽음의 문턱까지 가게 되면서 들었었던 자신의 생각과 여러 후회, 당시의 5분과 같은 마음으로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보내며 글을 쓰는 일에 모든 열정을 다했다고 합니다. 이 젊은이는 러시아를 대표하는 대문호 도스토옙스키였습니다. 그는 인생을 깊게 지켜본 통찰력을 바탕으로 죄와 벌, 카라마조프의 형제들 같은 불후의 명작들을 남기게 됩니다. 찬란한 봄날 눈부시게 빛나던 벚꽃들은 이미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벅찼던 기쁨만큼 아쉬움도 큽니다. 모든 살아있는 것들의 시간은 유한합니다. 하지만 그 한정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는 것은 천차만별입니다. 도스토옙스키의 말처럼 인생이 죽기 전 5분의 연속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매일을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는 않겠지만 죽기 전에, 더 늦기 전에 하고 싶은 일은 없습니까? 도스토옙스키의 사형 5분 전 글을 봐. 사형수는 쓰레기도 아름답게 보인다네. 다시는 못 보니까. 날아다니는 새, 널 보는 새가 뭐가 신기해. 다시는 못 보니까. 내 집 앞마당에 부는 바람이 모공 하나하나까지 스쳐간다네. 내가 곧 죽는다고 생각하면 코끝의 바람 한 줄기도 허투루 마실 수 없는 거라네. 지난 2월 말 작고한 이어령 교수와의 인터뷰를 엮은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에 나오는 글입니다.
이 책입니다. 제게 조금 특별한 책입니다. 경남 마산에 있는 28살 청년 구독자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습니다. 상담이랄 거 없고 몇 가지 이야기를 주고받았는데 마치고 난 후 이렇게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잘 읽었습니다. 정영일 군에게 감사드립니다. 저는 요즘 이런 소소한 행복이 참 좋습니다. 청년 구독자님에게 이런 책을 선물 받기도 하고 구독자님들이 아메리카노 선물도 수시로 보내주십니다. 얼마 전 파스타 밀키트 보내주신 구독자님께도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어버이날에는 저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가맹점 사장님의 어버이날 인사톡도 받았습니다. 가맹점 사장님 톡이 오면 뭔 일이 있나 하고 걱정이 앞섭니다. 여기 말투를 보면 조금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중국에서 귀화해서 한국 사람이 된 26살 청년 가맹점주님입니다. 남편이 27입니다. 남편도 중국인인데 아직 귀화를 못했다 합니다. 저희 쭈꾸미 본색에서 직원으로 일하다가 어느 날 자기도 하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일을 잘해서 문제 없다고 생각했지만 한국 사람과는 조금 다른 말투로 살짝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오픈해서 남편 그리고 알바 1명, 총 3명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냥 잘하고 있지만 살짝 신경이 쓰여 최근 한 달간 매출을 봤습니다. 임차료가 월 220인가 그런데 꾸준하게 4천 초중반 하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곧 더 올라가겠죠. 대견합니다. 남편이 어버이날 인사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제가 아버지 같아 보이나 봅니다. 제가 더 고맙습니다. 구독자님에게서 선물 받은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 중 소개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중년의 자영업 사장님뿐 아니라 청년 사장님에게도 울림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 9번째 수업. 꿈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지속하는 것. 나는 오늘도 내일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신념을 가진 사람을 신뢰하지 않아. 신념을 가진 사람을 주의하게나. 큰일 나. 목숨을 내건 사람이거든. 육탄 테러를 하는 자들이 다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네. 나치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800만 명 유대인을 죽였어. 오늘도 내일도 똑같다면 뭐하러 살 텐가. 진리를 다 깨우치고 신념을 가진 사람들은 더 이상 살 필요가 없네. 이제 다 끝났잖아. 서울이 목표인 사람은 서울 오면 끝난 거야. 여행자가 될 텐가, 승객이 될 텐가. 그것부터 결정해야지. 승객은 프로세스가 생략되어 있어. 비행기를 타고 한숨 자고 나면 뉴욕이지. 신념을 가진 사람은 인생 프로세스를 생략한 사람이야. 목표만 완성하면 끝이지. 돈이 신념이다. 백만장자가 되고 나면 어떻게 살 거야? 집 한 채 갖는 게 목표다. 집들이 하고 나면 허무해서 어떻게 살아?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집에 안주하면 안 되나요?
프로세스. 집이 아니라 길 자체를 목적으로 삼게나. 꿈이라고 하는 것은 꿈 자체에 있는 거라네. 역설적이지만 꿈이 이루어지면 꿈에서 깨어나는 일밖에 남지 않아. 꿈이라는 건 빨리 이루고 끝내는 게 아니야. 그걸 지속하는 거야. 꿈 깨면 죽는 거야. 성실한 노예의 딜레마. 강화도에 화문석이 유명하잖아. 꽃 화자에 무늬 문자 써 화문석이거든. 그런데 나는 무늬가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더 좋아서 그걸 달라고 했지. 그런데 그 무문석이 더 비싸다는 거야. 그래서 따졌네. 이보시오. 어째서 손도 덜 가고 단순한 이 무문석이 더 비쌉니까? 모르는 소리 마세요. 화문석은 무늬를 넣어서 짜는 재미가 있지요. 무문석은 민자라 짜는 사람이 지루해서 훨씬 힘듭니다. 그 소리를 듣고 무릎을 쳤어. 화문석은 짜는 과정에서 무늬 넣을 기대감이 생기고 자기가 신이 나서 짜. 반대로 무문석은 오로지 완성을 위한 지루한 노동이야. 변화가 없으니 더 힘든 거지. 인생도 그렇다네. 세상을 생존하기 위해서 살면 고역이야. 의식주만을 위해서 노동하고 산다면 평생이 고된 인생이지만 고생까지도 자기만의 무늬를 만든다고 생각하며 즐겁게 해내면 가난해도 행복한 거라네. 내 인생이 무문석이 될지 화문석이 될지 그 차이가 뭔 줄 아나? 리빙과 라이프의 의식주와 진선미지. 월급 더 많이 받고 자식이 더 좋은 학교 가고 이게 목적이 되면 그건 리빙이야. 진선미에서 오는 기쁨이 없지. 그러니까 돈은 더 벌지 몰라도 인생이 내내 고된 거야. 진선미를 아는 사람은 밥은 굶어도 웃는다네. 공자가 그러지 않나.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에 식사를 잊어버린다고. 자는 걸 잊고 먹는 걸 잊어. 의식주를 잊어버리는 거지. 그게 진선미의 세계고 인간이 추구하는 자기다움의 세계야. 화문석이 되라는 말씀이지. 자기 무늬를 짜면서. 그렇지. 그게 아이덴티티거든. 자기 무늬의 교본은 자기 머리에 있어. 그걸 모르고 일평생 남이 시키는 일만 하다가 처자식 먹여 살리고 죽을 때 되면 응급실에서 유언 한마디 못하고 사라지는 삶. 그게 인생이라면 너무 서글프지 않나. 한순간을 살아도 자기 무늬를 살게. 그런데 선생님, 세상에는 무문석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자기다움을 애써 드러내지 않고 민자로 그저 착실하게 살고 싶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모르는 소리 들어보게. 착실한 노예가 있었어. 시키는 대로 해도 되니 이 노예는 행복했네. 하루 지나면 해 뜨고 밥 먹고 열심히 일하고 생각할 필요가 없으니 세상에 이런 편한 삶이 다 있나 좋아했지. 주인의 명령에 따라 감자씨를 뿌리고 거두고 쌓았어. 어느 날 주인이 말했네. 큰 감자는 오른쪽 구덩이에 넣고 작은 감자는 왼쪽 구덩이에 넣어라. 그 노예는 해가 떨어지도록 들에서 돌아오지 못했네. 엉엉 울고 있었어. 주인이 물었겠지. 성실한 네가 왜 이런 쉬운 일을 못하고 울고 있느냐. 주인님, 감자를 잡을 때마다 이걸 큰 감자로 넣을지 작은 감자로 넣을지 도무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요. 앞으로 저에게 이런 일은 시키지 마세요.
무슨 뜻인지 알겠나? 정해진 대로 살면 그게 정말 행복할까? 아니야. 가짜 행복이네. 돈을 받는 노동이라도 자기 생각이 들어가 있고 자기만의 성취의 기준이 있어. 그때 비로소 그림자 노동에서 벗어나는 거야. 사실 50대, 60대 이후는 인생의 불안함이 많이 없어지는 나이입니다. 이제 인생을 좀 더 깊이 볼 수도 있고 좀 더 높은 곳에서 더 멀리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제가 지금 이 나이에 무슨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일을 할 것 같지도 않고 또 무슨 돈을 엄청 벌 것 같지도 않습니다. 자식도 이제 다 커서 더 이상 관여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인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참 이 나이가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 제 친구들을 만나면 세상 다 산 것 같은 말들을 합니다. 우리 나이에 뭘 어쩌고 저쩌고. 듣다 보면 이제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리는 노인 같아 보입니다. 저는 10여 년 전 우연히 어느 글을 읽고 감동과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해가 바뀌고 나이를 한 살 더 먹을 때마다 생각납니다. 압박이 되고 때로는 강박이 되기도 했지만 지금은 어느새 기분 좋은 응원이 되고 있습니다. 어느 95세 노인의 수기. 나는 젊었을 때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 결과 나는 실력을 인정받았고 존경받았습니다. 그 덕에 63세 때 당당한 은퇴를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지금 95번째 생일에 얼마나 후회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내 65년의 생애는 자랑스럽고 떳떳했지만 이후 30년의 삶은 부끄럽고 후회되고 비통한 삶이었습니다. 나는 퇴직 후 이제 다 살았다. 남은 인생은 그냥 덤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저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덧없고 희망이 없는 삶. 그런 삶을 무려 30년이나 살았습니다. 30년의 시간은 지금 내 나이 95세로 보면 3분의 1에 해당하는 기나긴 시간입니다. 만일 내가 퇴직을 할 때 앞으로 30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나는 정말 그렇게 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때 나 스스로가 늙었다고 뭔가를 시작하기에는 늦었다고 생각했던 것이 큰 잘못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95세지만 정신이 또렷합니다. 앞으로 10년, 20년을 더 살지 모릅니다. 이제 나는 하고 싶었던 의학 공부를 시작하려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10년 후 맞이하게 될 105번째 생일날 95세 때 왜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는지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어떠신지요? 여러분의 느낌도 제가 이거를 처음 봤을 때와 크게 다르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다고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한다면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는 버나드 쇼의 묘비명처럼 우물쭈물 주저주저 이렇게 살다가는 어느새 70이 넘고 80이 넘은 나이에 난 뭐라고 살았을까 한탄하면서 못한 일들을 속상해하고 후회하며 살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이 수기를 쓸 때 95세였던 노인은 105번째 생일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이 글의 주인공은 호서대학교 설립자 강석규 박사입니다. 2015년 8월 31일 103세의 나이에 별세했습니다.
고인은 95세 어느 노인의 수기를 쓰면서 인생의 3분의 1을 그저 고통 없이 죽기만 바라는 노인으로 살았다며 부끄럽고 비통해했지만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죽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사신 분이라 합니다. 중년 사장님은 물론이고 청년 사장님들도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시간을 아끼고 살아야 하는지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50대, 60대, 중년을 넘어 노년으로 가더라도 새로운 꿈을 꾸고 꿈꾸는 일을 지속해 나가야 합니다. 한순간을 살아도 자기 무늬를 살아라는 여령 교수의 말처럼 자기 무늬 없이 일평생 처자식 먹여 살리느라 허덕이고 죽을 때 응급실에서 유언 한마디 못하고 사라지는 그런 서글픈 삶은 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자기 삶의 수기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자신의 수기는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 자기만의 무늬로 살아보는 방법을 찾아보면 됩니다. 5월은 더 파이팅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피천득 시인의 5월입니다. 실록을 바라다 보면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즐겁다. 내 나이 세어 무엇하리. 나는 지금 5월 속에 있다. 머문 듯 가는 것이 세월인 것을. 밝고 맑은 순결한 5월은 지금 가고 있다. 끝.